안녕하세요. 오늘은 털실로 휴대폰 가방 뜨기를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 안쪽에 있는 흰색으로 된 이 가방은 손녀가 학교 방과 후에서 만든 휴대폰 가방을 잘 쓰다가 안쪽에 이런 부직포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해서 이걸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옳지, 털실로 커버를 짜서 씌우면 되겠다 싶어 이렇게 짜게 되었습니다. 이 가방은 먼저 있던 가방의 밑부분 길이만큼 사슬뜨기를 하여서 이렇게 이 길이만큼 사슬뜨기를 하여서 가방 둘레를 돌아가면서 기본뜨기로 쭉 떠서 지퍼가 있는 곳까지 뜹니다. 지퍼가 있는 곳에서는 뒤쪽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두 번을 떠주고, 그 다음 단에 지퍼 위쪽은 또 처음처럼 사슬뜨기로 쭉 지퍼 위를 사슬뜨기로 지나갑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처럼 또 이렇게 삥 둘러서 쭉 이 지퍼 있는 곳까지 뜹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지퍼 있는 곳에서 했던 것처럼 사슬뜨기로 쭉 이 길이만큼 떠서 또 뒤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높이, 먼저 있던 가방의 높이만큼 떴습니다. 하고 나니까 이 줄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런 줄이었거든요. 이런 둥근 줄. 그래서 이걸 어떻게 뜨면 되겠나 생각하다가 어떻게 떴느냐 하면 그냥 우리 기본뜨기 있죠. 기본뜨기로 이렇게 뜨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코까지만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떠놓고 나니까 또 하얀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저 끝까지 다 뜨고 나서 반대쪽에서 이쪽으로 돌려서 반대쪽에서 반대쪽에서 이렇게 또 뜹니다. 또 기본 뜨기죠. 자, 이렇게 한 코씩 걸어서 이렇게 뜹니다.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뜨니까 여기 보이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너무 보기도 좋고 이 흰 부분도 보이지 않고 이렇게 해서 끝까지 이 줄을 떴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뜨고 나서는 이 실과 비슷한 그냥 바느질 실, 이런 바느질 실로 이 지퍼 부분을 꼼꼼하게 이렇게 감췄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감친 거예요. 그런 식으로 끝까지 감치면 되고, 부터 가방 짜는 과정을 쭉 보여드리지는 않았지만 기본 뜨기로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뜨는 것이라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떠 보시기 바랍니다. 꼭 재활용이 아니더라도 응용해서 뜨시면 좋으리라 생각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또 좋은 아이템으로 만나 뵙겠습니다.